9승 4패입니다만 KGC 인삼공사와 고양 오리온 오리온스와 한 경기 차. 최원혁, 안영준, 자밀 워니, 최부경, 김선형을 먼저 내세우는 김강선, 최현민, 할로웨이가 또 부상에서 복귀를 했고 이승현, 이대성이 베스트 5로 출전합니다.
네.
자, 오늘 최부경 선수의 이 딸이 이렇게 와서 아버지를 응원하고 있어요.
네.
예.
힘 나겠네요.
선형이 먼저 달리고 있습니다.
빨라요.
김선형의 레이업, 스피드를 끌어올리는 김선형입니다.
이것이 SK 농구인데 오펜스 리바운드는 상당히 뛰어났습니다.
자, 직접 올라가요.
빨라요.
할로웨이의 득점.
예.
석점 짧았고요. 할로웨이가 건져냅니다. 자, 지금 같은 실수 SK 공격. 안영준이 왼쪽에서 들어갑니다. 할로웨이를 뚫고 올라가다가 워니에게 A패스 마무리를 짓습니다.
굿패스예요.
한번 끌어올리다가 오른쪽. 아하, 지금도 의사.
턴오버가 적다는 것은 이타적인 플레이. 아, 지금 좋아요.
자, 김강선이 올라오면서 자, 안영준의 reverse layup, 이번에는 김강선이 찍었어요.
예. 아, 좋습니다. 지금도 좋아요. 네.
지금은 최현민이 돌파하다가 빼줬고 이승현이 올라갑니다.
네, 좋은 패스예요. 좋아요.
석점.
예, 좋습니다. 네.
자, 지금은 give and go 과정에서 김선형이 파울을 당했습니다. 돌파하다가 바깥쪽으로 빼줍니다. 안영준이 올라갑니다.
네, 좋아요.
레이업.
많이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먼 거리.
아, 지금은
자, 지금은 최현민이 돌파 과정에서 4분 20여 초가 남아있고 SK 공격이 이어집니다. 최준용 돌아나온 안영준을 봅니다. 안영준의 석점.
네.
깨끗합니다.
네, 이승현 선수, 최준 선수 상대로 아, 영리해요.
자, 수비 두 명을 제껴내면서 미드레인지 들어갑니다.
네.
써있는 SK의 공격입니다. 김선형 띄워줬고요.
네, 또 미스매치였어요.
높이의 우위를 활용하는 자밀 워니.
예.
요즘 많이 올라왔더라. <laughs> 항상 건강하게 행복하게 농구해라.
정면에 이승현이고요. 자, 돌파를 선택합니다. 왼쪽 코너로 빼줬는데 이 공을 잡지를 못하는 최승욱 선수입니다. 에게 공이 연결됩니다. 이승현 최준용을 상대로 자, 굴절이 됐고요. 스틸 시도 오재현.
네, 지금도 턴오버
최승욱을 상대를 윌리엄스를 빼줬고요. 윌리엄.
상당히 터프합니다.
자, 안쪽으로 기가 막힌 패스 최준용입니다. 차를 만들었던 최준용의 어시스트, 윌리엄스의 마무리. 한호빈의 패스는 그러나 top에서 윌리엄스를 마주합니다. 자, 가볍게 돌아서는데 여기서 스틸 시도.
아, 또
공격 시간이 떨어져요. 공격 시간이 부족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시간에 쫓기면서 들어와 있는데요.
네.
자, 이정현의 스틸 시도.
아, 읽혔죠.
이정현이 스틸 이후에 득점까지 마무리. 수비가 조금 더 타이트해진 이 쿼터의 오리온인데요. 이승현이 다시 한번 막아냅니다.
네. 이게요.
오른쪽에 이정현이 열렸습니다. 이정현이 돌파 그리고 마무리.
좋아요. 좋아요. 1쿼터의 라인업으로 다시 돌아왔어요.
그렇습니다. 김선형과 최원혁이 들어와 있고요.
그렇죠.
김선형이 자, 직접 돌파를 하다가 워니에게 건네줍니다.
시켜야죠. 그렇죠. 네.
라둘리차를 앞에 두고 자신 이대성과 공을 주고받습니다.
네.
직접 스텝으로 파고들면서 득점 마무리.
좋아요.
맞습니다. 라둘리차의 리바운드 빠르게 올라오는데 굴절이 된 공이 이대성에게 이어집니다.
예, 패스 좋았어요.
페이크 이후에 block shot.
네. 실수 들어가는데요. 최현우 선수 힘도 만만치 않고요. 아, 찬스예요.
이정현 석점 깨끗합니다.
네, 좋아요. 선수의 합류로 지워버리는 모습이에요.
자, 이에 맞서 김선형과 자밀 워니 스크린 반대편으로 최원혁이 잘 따라붙고 있고요.
아,
자, 왼쪽에 최현민 직접 올라갑니다. 자, 자유투라인 근처에서 라둘리차가 올라갑니다.
네.
자, 라둘리차 선수.
자기가 생각이 많다.
예.
본인의 스타일대로 하라고 제가 좀 조언을 하긴 했는데, 아, 좋아요.
자, 지금 그렇죠.
자, 반대편으로 좋은 패스가 빠져나갔습니다.
네, 좋은 패스. 그렇죠.
이승현! 워니가 따냈습니다.
네, 좋아요.
이정현의 손에 맞고 스틸.
상당히 좋았고 지금 최민 선수가 어떻게 보면 좀 워니 선수 앞에서 무리다 할 수도 있겠지만 적극적 스위치예요.
이대성. 자, 워니 이승현을 상대로 빙글 돌아서 올려놓습니다. 좋은
공수 밸런스도 맞고 본인의 그 신체 비율도 상당히 <laughs> 잘 멋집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예.
진영을 옮겨서 SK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오리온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공격을 하겠고요.
네, 첫 공격은 허일영 선수를 활용하는데요.
김선형이 여기서 top에서 hands-off로 건네줬고요. 이대성의 석점.
네, 허일영 선수의 특기인데 걸렸어요.
자, 여기서 패스미스. 자, 라둘리차. 자, 긁어내는 최부경입니다. 스틸 성공. 시간 5초 안쪽. 자, 이정현 왼쪽 돌파. 다시 한번 스틸이에요.
네.
이번엔 허일영.
본인의 이제 개인기로 득점을 올리는 건데 팀에 대한 그 시너지가 나지 않는 부분이거든요.
예.
돌죠. 선수들이 또 많이 움직이고요.
자, 최부경 안쪽에 건네주지 못했고 안쪽에 미스매치가 있는데 김선형이 직접 올라가면서 빠져나왔어요.
예. 그렇죠. 스크린을
김강선 석점 걸렸어요. 걸렸고 이 공을 워니가 따냅니다. 다시 한번 속공 기회. 허일영의 주특기 마무리. 쪽은 오리온입니다. 하지만 득점은 SK가 지금 다 가져가고 있어요.
네. 예, 또 실책이에요.
또 한 번의 실책.
바꿨어요, 고양 오리온.
자, 안쪽에 라페스 워니의 마무리.
아, 패스 좋아요.
허일영 선수가 확실히 이 친정팀인 오리온을 상대로 전의가 불타오르고 있어요.
아, 그런가요? 이거는 이제 수비거든요. 바로 던져요.
허일영 과감하게 들어갔어요. 두 번째 만남에서는 그보다 더 좋은 활약을 보여주면서
고양 오리온 선수들도 나쁘지 않아요.
그럼요.
좋습니다.
자, 안쪽에 허일영, 양우석, 리온 윌리엄스의 스크린을 받고 윌리엄스가 엘보우 점퍼.
네.
16점 차가 됐고요. 한호빈 오른쪽 갈라줍니다. 최승우 석점 들어갑니다.
좋았어요. 예.
이현석이 받습니다. 이현석의 점퍼. 자, 짧았는데 허일영의 공격 리바운드.
아, 리바운드 K가 잡아냈습니다.
최준용 안쪽에 자 살짝 걸렸는데 마무리를 짓는 윌리엄스입니다.
굿패스예요. 네.
윌리엄스가 맡고 있는데요. 뒤쪽으로 빼줬고 한호빈의 석점 들어갑니다.
그렇죠.
예.
경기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기 때문에 힙스윗 선수들은 집중을 해야 하고요. 전희철 감독은
오리온이 4쿼터 평균 득점 리그 1위 팀인데 그런 팀을 상대로 코너에서 이대성 패스가 정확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하지 않았고요. 네.
자, 계속해서 수비가 붙어 있어요. 직접 올라갑니다.
빨라요.
자밀 워니 들어갔어요.
와우.
다시 자유투라인 쪽에서 워니가 계속 잡고 있습니다. 안쪽에 안영준이 자리를 잡아요. 미스매치입니다. 안영준이 올려놓으면서 상대방 이승현의 스크린을 받고 안쪽에 한호빈의 커트 기가 막힌 패스.
네, 반대편 잘 들어왔어요. 굿패스.
그 전에 파울입니다.
와.
있을지 이대성 이승현에게 그러나 이 패스는 전달이 되지 못하면서 게임 자밀 워니 그러나 여기서 일단은 막아내고 있는 라둘리차.
반대가 비죠. 아.
돌파.
네.
이승현 상대로 멀어지면서 던집니다. 2점 정확합니다.
네.
돌아나오는 이정현에게 이정현이 석점으로 올라갑니다.
네, 좋아요.
들어갑니다. 한호빈 반대편 갈라줍니다.
한 번 더.
이정현 한 발 앞쪽으로 들어와서 다시 한 번 득점.
좋아요. 권 안에 있습니다.
자, 이정현이 공격 1옵션 그러나 워니의 스틸.
아. 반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체크할 선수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죠.
최준용 안쪽에 안영준에게 연결, 이정현과의 매치업. 자, 안영준이 자신감을 보입니다.
이거죠.
득점. 안영준 이번엔 이대성을 상대로 post up. 자, 힘으로 활용을 해봅니다. 자, 그러나 뺏겼어요.
네.
이대성의 스틸. 자밀 워니, 이승현 자, 빙글 돌면서 역시나 잠실의 워니가 자, 그러나 스틸이에요.
아, 또 턴오버예요.
또 스틸! 안영준 따라갑니다.
와우.
빠르게 올라옵니다. 이정현, 최준용 뒤에 할로웨이의 마무리.
그렇죠. 네.
자, 안쪽에 할로웨이 한 발 멀어지면서 자유투라인 점퍼 들어가지 않았. 할로웨이가 잡았고, 자, 할로웨이가 직접 갑니다.
빨리 가야죠. 패스 주고 뛰어야 돼요.
공격 시간을 지금 다 쓰네요.
돌파해야죠. 그렇죠.
할로웨이, 야, reverse layup 그리고 and one.
좋아요. 예.
그대로 경기를 시간을 흘려보내는군요.
예. 선수들이, 예. 예. 확실한 득점원 자밀 워니 선수를 앞세우고 또
인터뷰할 때.
너의 스타일 버리지 마라 라고 얘기해 주셔가지고 이것이 신기성이다. 네.
Me and myself ain't enough. It's like being alone in a crashing car. I need you to know how bad it hurts. Hearing the sound of my broken heart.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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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e you dreaming of me now? The way I do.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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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e you dreaming of me now? The way I do.